60대 이상도 가능한 안정된 일자리, 건설 현장 경비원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또 다른 인생입니다. 은퇴 후 새로운 일자리를 고민 중이신가요? 몸이 많이 힘들지 않으면서도 비교적 안정적인 직업을 찾고 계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건설 현장 경비원 일자리를 주목해주세요. 건설 현장 경비원은 이름 그대로 건설 현장에서 출입 차량과 사람을 관리하고 현장을 지키는 일을 맡는 직업입니다. 보통 현장 초입의 경비 초소에서 근무하며 주된 업무는 이렇습니다. 출입 차량 확인 및 기록, 현장 외부 순찰, 야간 경비 교대, 안전사고 예방 등 몸을 많이 쓰는 힘든 작업은 아니고 의외로 정적인 업무가 많은 편입니다. 그렇다면 왜 60대 이상 시니어분들께 추천드릴까요? 첫째, 체력적으로 비교적 부담이 적습니다. 건설 작업과는 달리 경비 업무는 실내 또는 초소 근무가 많고 순찰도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입니다. 둘째, 정년 제한이 느슨합니다. 경비원은 70대까지도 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건강 상태만 좋다면 나이 제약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셋째, 경력과 자격을 쌓아두면 장기 근무도 가능합니다. 초기에는 단기 계약부터 시작하더라도 경력이 쌓이면 더 안정적인 현장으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그럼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필수 조건은 경비 신임 교육 이수입니다. 총 24시간짜리 교육으로 민간 경비 교육기관에서 이수할 수 있습니다. 교육 내용, 법률 기본, 안전관리, 장비 사용법, 고객 응대 등. 교육비는 약 10만원 내외이며 교육 수료 후 경비업체에 이력서를 제출하면 대부분 일자리를 연결해줍니다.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용역업체나 교육기관은 전화로도 충분히 상담해주며 현장에서도 IT 기기를 많이 다루지는 않습니다. 그럼 어디서 일자리를 구할 수 있을까요? 용역업체를 통한 채용. 대부분의 건설사는 경비 인력을 용역업체에 위탁합니다. 즉, 직접 건설사에 지원하기보다는 경비 전문 용역회사에 등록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경비 전문 용역회사에서 사람인과 같은 구직 사이트를 통해 주기적으로 면접 채용을 하니 관심있게 지켜보세요. 지역 일자리 센터 방문. 가장 쉬운 방법은 거주지 인근 고용센터나 시청 일자리 센터에 가보는 것입니다. 경비직 채용 공고를 수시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전화 문의. 인터넷이 어려우시다면 가족이나 지인 도움을 받거나 전화로 민간 교육기관이나 용역업체에 직접 문의하셔도 됩니다. 은퇴했다고 해서 인생이 끝난 건 아닙니다. 경험과 책임감을 가진 시니어분들은 오히려 현장에서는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건설 현장 경비원, 여러분의 새로운 출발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인생, 지금 시작해보세요.